옛날 옛적 첩첩산중 깊은 골짜기에 자리 잡은 작은 마을이 있었답니다. 그 마을 가장 외진 곳, 안개가 자주 끼는 언덕배기에 나영이라는 처녀가 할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었지요. 나영은 20살이 조금 넘은 나이였는데 말수가 적고 눈빛이 유난히 깊어서 마을 아이들이 살짝 무서워할 정도였답니다. 나영의 부모님은 그가 어릴 때 돌림병으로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 뒤로는 할머니 혼자서 손녀를 키우며 살아왔답니다. 두 사람은 매일 산에 올라가 나무 뿌리를 캐고 약초를 뜯어서 장에 내다 팔아 근근히 생계를 이어갔어요. 나영의 손은 늘 흙이 묻어 거칠었지만 그 손길은 유난히 부드러웠답니다. 아픈 동물을 만나면 조심스럽게 어루만져 주곤 했고 시든 풀꽃도 나영의 손을 거치면 다시 생기를 되찾곤 했지요. 마을 사람들은 나영을 조금 이상하게 여겼답니다. 나영은 말수가 적었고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했거든요. 다른 처녀들이 모여서 수다를 떨 때도 나영은 조용히 한쪽에 앉아서 하늘을 바라보거나 손에 들린 꽃잎을 만지작거렸어요. 특히 마을 아이들은 나영의 깊은 눈빛을 보면 왠지 모를 두려움을 느꼈지만 동시에 신기한 매력도 느꼈답니다. 그 마을에는 예로부터 내려오는 이상한 풍습이 하나 있었어요. 쌀독은 절대 비우지 말라는 금기였답니다. 어느 집이든 쌀독 바닥이 보이면 큰 재앙이 온다고 믿었거든요. 마을 제일 어른인 구백씨 할아버지는 아이들을 모아놓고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들려주었어요. 옛날 이 마을에 최부자라는 사람이 살았단다. 그 집은 쌀독이 10개도 넘었고 늘 쌀로 넘쳐났지. 하지만 최부자는 욕심이 많아서 흉년이 들자 쌀값이 오르기를 기다리며 쌀을 팔지 않았어. 그러다가 더 비싸게 팔려고 쌀독을 모조리 비우고 창고에 쌀을 쌓아두었단다. 그날 밤 최부자 집에 이상한 일이 일어났지. 비어있던 쌀독들이 저절로 울리기 시작했어. 마치 북을 치는 것처럼 둥둥거리더니 갑자기 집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했단다. 담벼락이 쪼개지고 기둥이 기울어지더니 결국 집이 무너져 버렸지. 최부자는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고 마을을 떠나야 했어. 나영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지만 다른 아이들처럼 무서워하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왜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 하고 깊이 생각해보곤 했답니다. 할머니는 나영의 손을 쓰다듬으며 말씀하셨어요. 나영아, 그건 쌀독을 비웠기 때문이 아니라 욕심 때문이란다. 가진 것을 나누지 않고 혼자만 차지하려 하면 결국 모든 걸 잃게 되는 법이야. 어느 가을날 나영은 평소보다 더 깊은 산속으로 약초를 캐러 갔답니다. 그날은 유난히 안개가 짙어서 길을 잃기 쉬웠지만 나영은 마치 누군가가 이끄는 것처럼 발걸음을 옮겼어요. 한참을 걷다 보니 나영은 지금까지 본 적 없는 곳에 다다랐답니다. 거기에는 오래전에 버려진 집 한 채가 덩그러니 서 있었어요. 집 안은 거미줄이 가득했고 낙엽이 수북이 쌓여 있었답니다. 하지만 나영이 안방으로 들어가자 구석진 곳에서 무언가 반짝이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것은 커다란 쌀독이었답니다. 다른 물건들은 모두 썩거나 부서져 있었는데 그 쌀독만은 새 것처럼 깨끗했어요. 표면에는 용과 구름 무늬가 정교하게 새겨져 있었고 크기도 보통 쌀독의 두 배는 되어 보였답니다. 나영이 그 쌀독을 보는 순간 가슴 깊은 곳에서 이상한 느낌이 솟아올랐어요. 마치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무언가를 다시 찾은 것 같은 느낌이었지요. 이걸 우리 집으로 가져가야 할 것 같아. 나영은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중얼거렸어요. 나영은 서둘러 마을로 돌아가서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처음에는 이런 큰 쌀독을 왜 가져오려 하느냐며 의아해했지만 나영의 간절한 부탁에 못 이겨 몇 명이 도와주기로 했답니다. 쌀독을 나영의 집 헛간으로 옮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8명의 장정이 달라붙어도 겨우 들 수 있을 만큼 무거웠거든요. 그날 밤부터 나영은 이상한 꿈을 꾸기 시작했답니다. 꿈속에서는 늘 깊은 땅 밑에서 울려나오는 진동 소리가 들렸어요. 그 소리는 마치 거대한 심장이 뛰는 것 같기도 하고 지하에서 강물이 흐르는 것 같기도 했답니다. 그리고 쌀독 주변의 마을 사람들이 빙 둘러서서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보였지요. 사람들의 얼굴에는 기대와 두려움이 뒤섞인 표정이 떠올라 있었어요. 밤이 되면 헛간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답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인 줄 알았지만 자세히 들어보니 그게 아니었어요. 마치 무언가가 쌀독 안을 긁는 듯한 소리, 그리고 우웅거리는 낮은 울림소리였지요. 첫째 날 밤에는 소리가 아주 작았지만 날이 갈수록 그 소리는 점점 더 또렷해졌어요. 할머니도 그 소리를 듣고 점점 불안해하셨답니다. 나영아, 그 쌀독에서 이상한 기운이 느껴진다. 그릇이 크면 욕심도 들기 쉬운 법이야. 혹시 무슨 일이 생기는 건 아닐까? 이웃에 사는 구씨 할머니도 나영에게 찾아와서 경고했어요. 나영아, 밤마다 내 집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더구나. 그 쌀독 너 혼자 쓰면 안 된다. 예전에 그거와 비슷한 걸 쓴 집이 있었는데 담벼락이 쪼개지면서 큰일이 났었다니까. 하지만 나영은 그 쌀독을 치워버릴 수가 없었어요. 마치 무언가가 자꾸만 붙들어 매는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이상하게도 쌀독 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평온해지기도 했답니다. 나영의 호기심은 날로 커져만 갔어요. 마침내 호기심을 이기지 못한 나영은 어느 날 밤 조용히 헛간으로 향했답니다. 할머니가 깊이 잠든 것을 확인한 뒤 발소리를 죽이며 헛간 문을 열었어요. 달빛이 쌀독을 비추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낮에 보던 것과는 사뭇 달랐답니다. 쌀독 표면의 용과 구름 무늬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는 것 같았어요. 무거운 뚜껑을 들어올리기 위해 나영은 온 힘을 다했어요. 뚜껑이 완전히 열어젖힌 순간 나영은 깜짝 놀라 뒤로 주저앉고 말았답니다. 쌀독 안에는 하얗고 거대한 구렁이가 다리를 틀고 있었거든요. 그 구렁이는 보통 뱀과는 전혀 달랐어요. 몸집은 어른 팔뚝만큼 굵었고 길이는 얼마나 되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길었답니다. 비늘은 진주처럼 흐릿하게 빛났고 그 빛이 달빛과 어우러져 신비로운 광채를 만들어냈어요. 구렁이의 눈은 희미하게 열려 있었지만 깊은 잠에 빠진 듯 움직이지 않았답니다. 처음에는 무서웠지만 신기하게도 나영은 그 구렁이에게서 위험한 기운을 느끼지 못했어요. 오히려 어딘지 모르게 슬프고 외로운 느낌이 들었답니다. 마치 오랫동안 혼자 잠들어 있던 아이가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았어요. 나영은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 구렁이의 머리 근처에 대었답니다. 구렁이의 비늘은 차가울 줄 알았는데 의외로 따뜻했어요. 아, 이 친구가 배가 고프구나. 나영은 직감적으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구렁이의 몸이 너무 말라 있었거든요. 다음 날부터 나영은 매일 아침마다 쌀 한 줌과 깨끗한 물을 쌀독 옆에 놓아주기 시작했답니다. 처음에는 구렁이가 전혀 반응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나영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쌀과 물을 갖다 주었지요. 사흘째 되는 날, 드디어 구렁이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고개만 살짝 들더니 혀를 날름거리며 주변을 살폈답니다. 그리고 나영이 놓아둔 물그릇 쪽으로 천천히 몸을 움직였어요. 구렁이가 물을 마시는 모습은 정말 신기했답니다. 뱀답지 않게 아주 조심스럽고 우아하게 물을 마셨어요. 그리고 쌀도 한 알씩 천천히 먹기 시작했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구렁이는 완전히 깨어났어요. 나영이 헛간에 들어가면 고개를 들어 인사하듯 바라보곤 했답니다. 그때부터 마을에 이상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해 여름은 유난히 가뭄이 심했는데 이상하게도 나영의 집 주변만은 이슬이 많이 맺혔답니다. 나영이 기르던 채소들도 다른 집보다 훨씬 잘 자랐어요. 더욱 신기한 것은 나영이 마을을 다닐 때마다 일어나는 일들이었답니다. 나영이 메마른 논두렁 옆을 지나가면 어김없이 그곳에 버섯이 피어났고 시든 나무들도 다시 잎이 돋아났어요. 병든 가축들도 나영을 보면 조금씩 기운을 차렸답니다. 최씨 영감의 소는 며칠째 먹이를 먹지 않아 걱정이었는데 나영이 그 소의 등을 쓰다듬어 주자 다음 날부터 다시 풀을 뜯기 시작했어요. 김씨 할머니의 닭들도 마찬가지였답니다. 계속 알을 낳지 않아서 고민이었는데 나영이 닭장 앞을 지나간 뒤로는 매일 알을 낳기 시작했지요. 어느 날 나영이 쌀독을 들여다보니 그 안에 황금빛 쌀이 몇 알 섞여 있는 것을 발견했답니다. 처음에는 눈을 의심했지만 정말로 황금처럼 빛나는 쌀이었어요. 며칠이 지나자 황금빛 쌀의 양이 늘어났답니다. 나영은 그 신기한 쌀을 조심스럽게 모았어요. 이 쌀로 무엇을 해야 할까? 나영은 고민했답니다. 그러다가 마을에 아픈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생각났어요. 김씨 할아버지는 오랫동안 기침을 했고 박씨 할머니는 다리가 아파서 걷기 힘들어했거든요. 나영은 그 황금빛 쌀을 아픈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했답니다. 처음에는 이상한 쌀을 왜 주느냐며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나영이 정성스럽게 설명하고 부탁하자 사람들은 반신반의하며 그 쌀을 받아들였어요. 김씨 할아버지는 그 쌀로 죽을 끓여 먹었는데 놀랍게도 그날 밤부터 기침이 멈췄답니다. 박씨 할머니도 황금빛 쌀로 지은 밥을 먹고 나니 다리 아픔이 많이 가라앉았어요. 이런 일들이 소문나자 마을 사람들이 나영을 다시 보기 시작했어요. 나영이가 정말 신기한 능력이 있나 봐. 그 처녀 집에 뭔가 신령한 것이 있는 게 틀림없어. 하지만 나영은 이런 관심이 부담스러웠답니다. 마을 전체에 이상할 정도로 풍요와 평온이 깃들기 시작했어요. 흉년이 들 것이라던 예상과는 달리 곡식이 잘 익었고 마을의 크고 작은 다툼도 줄어들었지요. 심지어 평소 말다툼을 자주 하던 부부들도 화목해졌답니다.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나영의 집 주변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런 좋은 분위기가 계속될 수는 없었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조금씩 욕심이 피어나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는 아주 작은 욕심이었어요. 나영이도 우리와 같은 마을 사람인데 혼자서만 그런 복을 누리면 되겠냐는 정도였지요. 그러다가 점점 더 노골적으로 변했답니다. 마을 이장인 최씨 영감이 다른 어른들과 함께 나영을 찾아온 것이었어요. 나영아, 내가 가진 그 신기한 것은 너 혼자만의 것이 아니야. 우리 마을 전체의 복이니까 모두가 함께 나누어 써야 하지 않겠느냐? 일부 사람들은 밤중에 몰래 나영의 집 주변을 서성거리기도 했답니다. 쌀독이 있는 헛간 문을 열어보려고 시도하는 사람들도 있었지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헛간 문은 아무나 열 수 없었어요. 나영이 아닌 다른 사람이 문고리를 잡으면 문이 꼼짝도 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밤, 마을에서 가장 호기심이 많기로 소문난 송씨 총각이 결국 금기를 어겼답니다. 그는 평소에도 남의 일에 참견하기 좋아했고 무엇보다 나영의 비밀을 파헤치고 싶어 안달이 났었거든요. 송씨 총각은 한밤중에 몰래 나영의 집으로 숨어들었어요. 이상하네. 다른 때는 문이 안 열렸는데. 송씨 총각이 문고리를 잡자 의외로 문이 쉽게 열렸답니다. 마치 누군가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말이에요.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선 순간 송씨 총각은 깜짝 놀랐어요. 헛간 안이 평소보다 훨씬 넓어 보였거든요. 하지만 쌀독 뚜껑을 열려는 순간 무서운 일이 일어났답니다. 갑자기 헛간 바닥이 무너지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송씨 총각의 발밑이 꺼지더니 그는 깊고 어두운 구멍 속으로 떨어져 버렸답니다. 그 구멍은 정말 깊었어요. 송씨 총각은 한참을 떨어졌는데도 바닥에 닿지 않았답니다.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니 그곳은 헛간이 아니라 거대한 동굴이었어요. 동굴 벽에는 무수히 많은 통로들이 뚫려 있었고 그 통로들은 어디로 이어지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깊었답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그 통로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온다는 것이었어요. 한참을 헤매다가 송씨 총각은 커다란 공간에 다다랐어요. 그곳에는 거대한 연못이 있었고 연못 가운데에는 작은 섬이 떠 있었답니다. 그 섬 위에는 나영이 앉아 있었어요. 하지만 그 나영은 평소에 보던 나영과는 달랐답니다. 온몸에서 은은한 빛이 나고 있었고 머리카락은 바람도 없는데 살랑거렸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거대한 백룡이 따리를 틀고 있었답니다. 백룡이 고개를 들어 송씨 총각을 바라보았어요. 그 눈빛은 차갑고 날카로웠답니다. 돌아가라. 백룡의 목소리가 송씨 총각의 머릿속에 울려 퍼졌어요. 이곳은 내가 올 곳이 아니다. 다음 날 아침 송씨 총각은 나영의 집 앞에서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는 채로 발견되었답니다. 사람들이 깨웠지만 그는 한동안 정신을 차리지 못했어요. 한참 뒤에야 겨우 정신을 차린 송씨 총각은 사람들의 질문에 제대로 대답하지 못했답니다. 아내, 끝이 없어. 어디까지 퍼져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 쌀독이 아니야, 그건. 마치 다른 세상이야. 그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더욱 궁금해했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느꼈답니다. 그날 밤부터 쌀독에서 더욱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밤마다 쌀독이 스스로 흔들렸고 안에서 나오는 울림 소리가 점점 커졌답니다. 심지어 헛간 밖에서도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을 정도였어요. 나영도 변화를 겪고 있었답니다. 잠에서 깰 때마다 자신의 손등에 얇은 비늘 같은 자국이 남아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어느 날 밤, 구렁이가 처음으로 나영에게 긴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 목소리는 바람 소리처럼 부드러웠지만 어딘지 모르게 서늘했답니다. 이곳은 이제 나의 살이 되었다. 나는 여기에 온 것이 아니라 너희가 나를 들인 것이다. 오랫동안 잠들어 있었는데 내가 깨워주었구나. 당신은 누구세요? 나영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나는 이 땅의 옛 기억이다. 아주 오래전 이곳에는 커다란 호수가 있었다. 그 호수에서 나는 수백 년 동안 살았지. 하지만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호수는 메워지고 나는 깊은 땅속으로 숨어들어야 했다. 구렁이는 자신이 이 땅을 지켜온 수호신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경고도 했답니다. 내가 자라면 자랄수록 이 마을도 함께 변할 것이다. 그것이 축복이 될지 재앙이 될지는 사람들의 마음에 달려있다. 한편 마을에서는 균열이 점점 심해지고 있었답니다. 송씨 총각의 이상한 경험담이 퍼진 뒤로 사람들은 두 편으로 나뉘었어요. 일부 사람들은 나영을 거의 신처럼 따르기 시작했고, 반면 다른 일부는 두려움에 떨며 마을을 떠나기 시작했답니다. 쌀독 주변의 땅도 이상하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헛간 바닥에 흙이 조금씩 꺼지면서 작은 구멍들이 생겼고, 집안 벽에는 구불구불한 자국들이 나타났어요. 그 자국들은 마치 거대한 뱀이 기어간 흔적 같았답니다. 나영은 점점 고민이 깊어졌어요. 구렁이의 존재가 마을에 복을 가져다주는 것은 분명했지만 동시에 사람들 사이에 분열을 일으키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자신의 몸에 나타나는 변화도 걱정되었답니다. 어느 날 밤, 나영은 중요한 결심을 했어요. 이대로 두면 마을이 완전히 분열될 것이고 구렁이의 힘이 통제할 수 없을 만큼 커질 것 같았거든요. 백룡님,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영이 물었어요. 백룡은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가 대답했어요. 선택은 내가 해야 한다. 나를 이대로 두면 내 힘은 계속 커질 것이다. 그러면 이 마을은 큰 변화를 겪을 것이야. 좋은 변화가 될 수도 있고 나쁜 변화가 될 수도 있지. 다른 방법은 없나요? 있다. 나를 다시 잠재우는 것이다. 하지만 그러려면 큰 희생이 필요하다. 내가 나와 함께 잠들어야 한다. 그래야만 내 힘을 안전하게 봉인할 수 있다. 나영은 며칠 동안 깊이 고민했답니다. 자신의 인생을 포기하고 마을을 지키는 수호신이 된다는 것이 쉬운 결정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마을의 분열이 날로 심해지는 것을 보며 나영은 마침내 결심을 굳혔어요. 나영은 마지막으로 쌀독에 자신의 옷 소매 한 조각을 넣었답니다. 그 소매에는 할머니가 정성스럽게 놓아준 자수가 있었어요. 연꽃과 나비가 수놓인 아름다운 자수였지요. 이것이 저와 백룡님을 연결하는 끈이 되어 백룡님의 힘을 조절할 수 있을 거예요. 나영은 그렇게 믿으며 소매 조각을 쌀독 깊숙이 넣었답니다. 그리고 쌀독의 뚜껑을 단단히 닫은 뒤 헛간 문을 잠갔어요. 그 위에 두꺼운 흙을 덮고 빨리 자랄 수 있는 버드나무를 심었답니다. 그 일이 있은 지 며칠 뒤인 어느 이른 아침, 할머니가 나영을 깨우려고 방에 들어갔을 때 나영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답니다. 침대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평소 나영이 아끼던 물건들도 모두 제자리에 있었어요. 하지만 나영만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답니다. 다만 베개 위에 작은 편지 한 장이 놓여 있었지요. 할머니, 저는 마을을 지키러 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항상 할머니 곁에 있을 거예요. 할머니는 그 편지를 읽고 한참을 울었답니다. 마을 사람들이 나영을 찾기 위해 온 산을 뒤졌지만 어떤 흔적도 찾을 수 없었어요. 더욱 신기한 것은 쌀독도 함께 사라졌다는 것이었답니다. 헛간을 열어보니 쌀독이 있던 자리에는 부드러운 흙만 남아 있었고 그 위에 심었던 버드나무는 벌써 새싹을 틔우고 있었지요. 처음에는 모든 사람들이 나영의 실종을 슬퍼했어요. 나영을 따르던 사람들은 우리의 수호신이 사라졌다며 통곡했고 나영을 두려워하던 사람들도 그래도 마을 사람인데 하며 안타까워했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놀라운 일이 계속 일어났어요. 그 해부터 마을에는 매년 풍작이 들었답니다. 가뭄이 들어도 이 마을만은 비가 적당히 내렸고 홍수가 나도 이곳만은 피해를 입지 않았어요. 메뚜기 떼가 와도 이 마을만 피해가고 전염병이 돌아도 이 마을 사람들은 큰 병에 걸리지 않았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사람들의 마음이 변한 것이었어요. 나영이 사라진 뒤로 마을 사람들은 자신들의 탐욕을 부끄러워하기 시작했답니다. 우리가 나영이를 괴롭혔구나. 나영이는 우리를 도우려고 했는데 우리는 욕심만 부렸어. 사람들은 깊이 반성했고 서로를 더욱 돌보게 되었답니다. 누군가 어려움에 처하면 모두가 나서서 도왔고 좋은 일이 있으면 함께 나누어 기뻐했어요. 최씨 영감은 마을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했답니다. 우리가 나영이에게 잘못했다. 앞으로는 서로 돕고 살아야 한다. 그래야 나영이가 우리를 용서할 것이다. 송씨 총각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남의 일에 참견하기 좋아했는데 이제는 조용하고 겸손한 사람이 되었답니다. 그리고 가끔씩 사람들에게 자신이 본 신비로운 세계에 대해 이야기해주곤 했어요. 사람들은 나영이 쌀독을 묻었던 자리에 작은 돌단지 하나를 놓고 매년 정월대보름과 추석에 제를 지내기 시작했답니다. 그 단지에는 항상 깨끗한 물과 햅쌀 한 줌을 올려놓았어요. 제사를 지낼 때마다 마을 사람들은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나영 처녀님, 저희가 욕심을 부려서 죄송했습니다. 앞으로는 서로 돕고 나누며 살겠습니다. 저희 마을을 계속 지켜주세요. 아이들이 병이 나면 어머니들이 그 단지 앞에 데려가서 정성스럽게 기도했어요. 나영 처녀님, 우리 아이가 빨리 나아지게 해주세요. 신기하게도 그렇게 기도한 아이들은 정말로 빨리 나았답니다. 봄이 되면 나영이 심은 버드나무에서 새싹이 돋았고 여름이 되면 무성한 잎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 주었어요. 가을이 되면 노란 잎이 떨어져 아름다운 융단을 만들었고, 겨울이 되면 하얀 눈이 쌓여 신비로운 분위기를 연출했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나영에 대한 이야기는 전설이 되었어요. 마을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었답니다. 나영은 쌀독에 무언가 무서운 것을 들인 게 아니라 그걸 길들인 거야. 하얀 용의 힘을 혼자 독차지하려 하지 않고 마을 전체를 위해 사용했단다. 하지만 사람들이 욕심을 부리기 시작하자 나영은 자신을 희생해서 그 힘을 봉인했지. 그 덕분에 우리 마을은 지금도 굶지 않고 큰 재앙도 없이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거야. 나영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있어. 다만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정말로 그런 것 같았어요. 가끔씩 마을에 위험한 일이 생기려 하면 누군가가 미리 경고해 주는 것 같았거든요. 산사태가 일어나기 전에는 새들이 일제히 날아가고 홍수가 나기 전에는 개미들이 높은 곳으로 이사를 갔답니다. 나영이 심은 버드나무가 있는 자리는 신기했어요. 버드나무는 무성하게 자랐지만 그 주변 3m 정도는 풀 한 폭이 나지 않았답니다. 마치 그곳에 무언가 강한 힘이 잠들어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마을 전체를 보면 어디를 가나 생기가 넘쳤어요. 논과 밭은 항상 푸르렀고 사람들의 얼굴에도 평안함이 깃들어 있었지요. 가끔 다른 마을에서 온 사람들이 물어보곤 했어요. 어떻게 이 마을은 이렇게 풍요롭고 평화로운가요? 그러면 마을 사람들은 자랑스럽게 대답했답니다. 우리에게는 나영이라는 처녀가 남긴 교훈이 있어요. 혼자 가지려 하면 결국 잃게 되지만 함께 나누면 모두가 풍요로워진다는 것을 배웠거든요. 진정한 복은 혼자 독차지할 때가 아니라 이웃과 함께 나눌 때 찾아오는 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그 마을에서는 좋은 일이 있으면 혼자만 기뻐하지 않고 이웃들과 함께 나누어 기뻐한다고 해요. 맛있는 음식을 만들면 이웃에게 나누어 주고 좋은 소식이 있으면 함께 축하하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모두가 힘을 합쳐 해결해 나간답니다. 나영이 남긴 가장 큰 선물은 신기한 쌀독이나 황금빛 쌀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에 심어준 나눔의 정신이었던 것이지요. 해마다 나영이 사라진 날이 되면 마을 사람들은 버드나무 아래에 모여서 특별한 의식을 치렀어요. 각 집에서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가져와 함께 나누어 먹고 한 해 동안 있었던 좋은 일들을 이야기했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하얀 종이에 소원을 적어서 버드나무 가지에 매달았어요. 하지만 그 소원들은 모두 다른 사람을 위한 것들이었답니다. 밤이 되면 사람들은 버드나무 아래에서 나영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돌아가며 나영의 선행과 희생을 이야기하면 아이들은 반짝이는 눈으로 들었어요. 그리고 아직도 그 마을 사람들은 밤하늘의 별을 보며 이렇게 말한답니다. 저기 가장 밝은 별이 나영이 아닐까?
지금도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 특히 구름이 많아서 별이 잘 보이지 않는 밤에도 버드나무 위쪽 하늘에는 유독 밝은 별 하나가 항상 떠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그 별을 나영이 별이라고 불렀답니다. 그렇게 나영의 이야기는 세대를 이어가며 전해져 내려왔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선생님이 제자에게. 그 이야기는 조금씩 달라지기도 했지만 핵심은 변하지 않았어요. 진정한 행복은 나누는 데서 온다는 나영의 가르침 말이에요. 그 마을은 지금도 사람들이 서로 돕고 사는 정말 아름다운 곳이라고 해요. 그리고 사람들은 여전히 말합니다. 나영 처녀 덕분에 우리는 진짜 보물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 바로 함께 나누는 마음이지.